나의 사랑하는 책 에스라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부흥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나요? 성경에서, 교회에서 많이 쓰는 단어 중 하나인데요. 부흥이란 무엇이냐면요, 바로 무너져 있던 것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부흥이라고 불러요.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부흥이란 무너져 있던 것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부흥이다라고 불러요. 전도사님이 왜 처음부터 부흥이 무엇인지 이 단어를 설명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함께 살펴볼 에스라서의 중심이 되는 단어가 바로 이 부흥이라는 단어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살펴볼 에스라서에서는요, 부흥이란 무엇인지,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 삶에 있어서 정말로 회복되어야 하는 부흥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에스라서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요, 에스라서의 배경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졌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 두 나라 모두 멸망하고 말았어요. 먼저는 북이스라엘이, 그 후 약 백오십 년, 백오십 년이 지나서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데요. 이스라엘의 마지막과도 같았던 그 남유다가요, 당시 가장 강력했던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멸망할 때 남유다에 있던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 모두가 파괴되고 말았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을 가진 그런 상징적인 것과도 같았기 때문에 정말 이 남유다 백성들은 모두 다 망연자실하고 말았죠. 아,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나 봐. 우리는 이제 다 끝장났어. 그렇게 남유다가 멸망하고 나서요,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그 바벨론에게, 바벨론의 남유다의 지도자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이 바벨론이 또 페르시아라는 왕이, 아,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였던 남유다 사람들이 이제는 바벨론이 아닌 페르시아의 포로가 되었던 것이죠. 이제 이때 페르시아의 포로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사람들이요, 페르시아 왕의 명령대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제 포로로 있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 이야기, 그 이야기 중 하나가 바로 이 에스라서에 들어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했었죠? 남유다에 있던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 모두 다 다 없어져 버리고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페르시아에 의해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조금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흥이란 무엇이라고 했었죠? 무너졌던 것이 다시금 세워지는 것. 자, 에스라서 그 돌아왔을 때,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무너져 있던 것이 무엇이었나요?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 모두 다 파괴되어 무너져 있었다고 했었죠. 그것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는 것이 바로 에스라서의 중심이 되는 말씀입니다. 에스라에서는요, 두 번에 걸쳐 포로로, 포로에서 다시금 돌아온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의 인도로, 인도로 돌아오, 돌아오게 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이름이 어렵죠. 스룹바벨을 통해서 돌아왔을 때는요, 바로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금 회복시키게 돼요. 첫 번째 스룹바벨을 통해 돌아왔을 때는 무너진 성전을 다시금 회복시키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돌아오는 것은요, 바로 에스라, 에스라의 인도를 통해 돌아오게 되는데요. 에스라의 인도를 통해 돌아왔을 때 무너졌던 것을 회복시켰던 것은 무엇이었냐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왜 멸망했다고 했었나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다 무너져 있던 것이었어요. 그때 에스라를 통해 무너져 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회복시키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라를 잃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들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게 되었나요? 성전을 다시 회복시켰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회복시키게 되었어요. 쉽게 말해 가장 먼저 그들이 했던 것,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사실이죠. 전체적으로 살펴본다면 사사기에서부터 시작되었던 이 불순종의 모습이요, 결국 이스라엘의 멸망이라는 결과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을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셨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그 기회를 붙잡아야만 하는 그런 의무가, 그러한 책임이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과 에스라를 통해 성전을 다시 회복시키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회복시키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에스라서의 중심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에스라를 통해 배운 것은 바로 부흥이었어요. 부흥이란 무엇이라고 했죠? 무너져 있던 것이 다시금 회복되는 것. 스룹바벨을 통해 무너져 있던 예루살렘의 성전이, 에스라를 통해 무너졌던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게 되었어요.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 이 에스라서가 지금 이천십팔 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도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 성전이 회복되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여전히 필요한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지, 그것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무너져 있던 성전과 말씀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유년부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퀴즈를 통해 에스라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포로로 있던 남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야기가 담아져 있는 성경은 무엇인가요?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포로로 있던 남유다 사람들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이야기가 담긴 성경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입니다. 에스라서에서 말하는 부흥이란 무엇인가요? 자, 세 번째입니다. 스룹바벨과 에스라를 통해 무엇이 회복되게 되었나요? 세 번째, 스룹바벨과 에스라를 통해 무엇이 회복되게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 말씀 퀴즈 풀어보며 에스라서 말씀 잘 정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이 에스라서의 그 메시지가 우리 마음속에 잘 새겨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